바로 케어 들어가 볼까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덕터 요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표현을 제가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겨울 바다는 그 나름의 멋이 있어. 바다라고 하면 여름에 아주 뜨거운 날에 놀러가는 그런 곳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겨울에 가는 바다도 그 나름의 멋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까요? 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冬, 이게 겨울이라는 뜻이고요. 海, 바다죠. 자, 일본어는 명사와 명사의 사이에는 꼭 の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冬の海, 네, 이렇게 말하면 되고 冬の海には 겨울의 바다에는 それなり, 자, それ가 그것이라는 뜻이잖아요. 거기에다가 なり가 붙었어요. なり, 나름이라는 뜻입니다. それなり, 그 나름이죠. 내 나름대로 노력했어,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 なり 쓸 수 있어요. 私なり라고 하면 되고요. 私なりに努力した,私なりに頑張った. 네, 이런 식으로 何々なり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良さ, 좋은 점, 장점이라는 뜻이죠. あると思う, ある, 있다, と思う, 그렇게 생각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라는 뜻입니다. 네, 자, 앞에서부터 다시 말해볼까요? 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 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저도 한번 겨울에 바다에 놀러 가봐야겠어요. <laughs> 네, 자, 오늘도 치료 완료! 皆さん、お大事に! 줄 거 있어요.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冬の海にはそれなりの良さがあると思う。